시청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있더라는 걸 알려야 돼. 공무원이라는 그거와 홍보를 담당하고 이런 것들은 너무 애매해. 그래서 다른 거 안 하고 이걸로만 살게 돼.
충주시랑 거제시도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고 있었어요.
충주는?
충주시가 좀 더 인기가 많이 많은 것 같아요.
이 양반들 갑자기 왜 이래?
일단 우리가 전국 최초는 아니네요.
그렇네요. 뭐 그래도 뭐 엣지가 좀 빠지지만 뭐 부산에 가오가 있지. 갑시다. 가보자. 안녕하십니까.
네.
본부장님, 아무래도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뭘?
유튜브요.
아, 채널 운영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저기 채널에 나오는 유튜버.
출연.
네.
출연. 하면 되죠. 뭐 아이디어 있으면 하면 되죠.
아, 제가 해도 괜찮아요. 이 얼굴이랑.
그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어차피 그거 뭐, 한 석 달 하다가 반응 없으면 잘릴 거잖아.
아, 네. 저는 농담인 줄 알았죠.
아니, 근데 너무, 너무 안 좋으면 석 달 전에도 잘릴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일단, 아이디어 뭐 재밌게 한번 해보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